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복도 다 주시고 또 하늘의 복도 주시는데, 하늘의 것을 사모하고 하늘의 것을 믿고 의지하고 하늘의 것을 바라고 하늘의 복을 받으면 전혀 부작용이 없는데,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따라가고 의지하고 세상을 목적으로 하면 많은 문제가 생겨요. 세상에 있는 것이 마귀가 아담 이브도 세상의 것을 가지고 에덴 동산을 다 빼앗고 아담과 이브를 왕자를 거지로 만들었고 건강한 사람을 폐인으로 만들어 가정을 무너뜨려 버렸고 다 빼앗아 갔어요. 능력도 가져가고 평안이 없고 불편하고 사랑이 없고 미움이 있고, 미움 하나 가지고도 못, 못 사는데 모든 것을 다 잃은 거예요. 그것이 세상 걸 얻으려고 하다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아주 탐스러운 것이 많잖아요. 외국에 가면 전부 길거리에 퇴근할 때는 꽃을 들고 있어요. 아이들이 꽃 파는 거. 그럼 모두 저렇게 많은 꽃 장사가 어떻게 되겠나 하지만 다 사가져가는. 우리는 세상에 있는 꽃을 사랑해도 그 꽃이 금방 시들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위의 것을 사랑하고 영적인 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뜻을 쫓아서 신령한 것들을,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믿음의 생활을, 믿음의 가정을, 믿음의 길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얼마나 사모할 것이 많은지 몰라요. 거룩한 삶을 사모하고 정결한 마음을 위하여 기도하고 죄와 싸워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바빠요. 잠시 해도 하루가 금방 지나가. 성경 읽고 기도하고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이것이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육을, 육을 사랑하는 사람은 육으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하늘로부터 신령한 것을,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 그래요. 영생을.
예수님에게도 똑같은 시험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 우주 만물의 지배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가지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달라고, 세상의 것은 달라고 하면 안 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은 달라고 하면 빨리 주는데 세상의 것은 거기는 위험한 것이 많고 부작용이 많고 그쪽을 얻으려고 하면 얻은 다음에 많은 것을 잃어버려요. 후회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것을 달라고 할 때는 오히려 안 주시고 건강한 영적으로 복받은 사람은 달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셔요. 다윗은 물질도 많이 얻고 정치도 그렇게 잘하고 나라 군사 전문가도 아닌데 얼마나 백전백승하고 정치를 전혀 모르던 분이 백성을 그렇게 편안하게 하고 분쟁을 없이 하고 국경에 그 많은 적들이 안밖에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저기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땅 속에 그 안에 한 지역은 완전히 블레셋이 점령하고, 그러니까 서울을 대통령이 가까이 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수, 수도 서울은 블레셋이 잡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이 한 곳만 잡고 있는 블레셋 도시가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그걸 다 좀, 블레셋만 아니에요. 그 예루살렘은 또, 또 따로 기브온 거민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데도 다 통일 다 하는 거예요. 그 일, 이 년이 아니에요. 몇백 년 동안 아무도 못 물리친 거예요. 수백 년을 이스라엘이 들어온 다음에도 오백 년을 아무도 못 이겼는데 그걸 다 점령했어요. 여러분, 오백 년 수건 사업을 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에요. 다윗이 다, 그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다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안 돼. 권력 있는 분이 함께하고 돈 있는 분이 함께하고 친구도 많고 여러 가지로 이 세상에 잘 나가는 분들이 많이 있고 여러 가지로 나를 보호해 줄 분이 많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안 돼. 하나님이 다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면 안 될 일이 없어요. 능치 못하심이 없는데 사람은 안 될 일이 많고 안 되면 또 떠나가고 다 배반할 사람.
사람은 아무리 도와줘, 자식과 똑같아요. 아무리 도와줘도 도와준 거는 그만이. 잘한 거, 부모 잘한 걸 그렇게 낱낱이 기억하기가, 그거는 은혜를 받아야 되지 쉽지 않아요. 또 세상에 있는 물질이나 권력을 사랑하면 이 마음이 집중돼요. 힘이 주어져요. 얻으려고 하다 보면 싸움도 해야 되고 거짓말도 해야 되고 살인도 해야 되고 무리도 해야 되고 속이기도 해야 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걸 또 버려요. 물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얻으려고 하다 보면 교회도 멀어질 수 있고 예배가 멀어질 수 있어요. 영적으로 잠들 수 있어요. 잠들면 안 되잖아요. 잠깐만 졸면 큰일 나는데, 큰 사고 나는데. 그래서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운동할 때 힘 주면 안 되듯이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힘이 하나 안 들어가는데 힘 들어가는 거예요. 권력을 얻으려고 힘 들어가는 거예요. 힘들어 얻은 권력이 성경에 많이 나와요. 압살롬이 막 힘으로 권력을 얻어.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나중에 안 돼. 힘으로 권력을 얻고 힘으로 교회를 섬기면 안 돼. 힘으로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안 돼. 힘을 빼야 돼. 그래서 세상의 것을 얻지도 못하고 얻은 다음에는 부작용이 나오고 하나님이 또 안 주세요. <laughs> 그래서 다 물질을 전혀 버리고 물질을 주신 다음에도 물질을 우습게 알아야 돼요. 그까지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분토만도 못하다. 바울은 배설물로 얘기했듯이. 그러면 평생을 누려요. 여러분 건강 하나만 누려봐요. 몇 조보다도 귀하지. 건강이 얼마나 귀해. 몇 조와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꾸는 거지. 가정과 자녀와 이 모든 거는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땅의 거는 잠깐 이래 잠깐 이래 주시는 복이에요. 잠깐 가졌다가 하늘의 영원하신 복에다가 잠깐 끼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감사한 것은 예수 잘 믿는 복을 가장 큰 복으로 알고, 예, 할렐루야. 저도 나이가 조금 들고 들어보면 예수님 잘 믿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귀하고, 어려서부터 다 잘 사는 것도 버리고 세상을 다 버리는 것이 지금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전에 내가 그런 말씀 드렸죠. 어, 한 삼 년 정도만 내가 더 기다리면 한 론을 둘을 살 것 같더라고. 얼마나 이 돈이 많이 들어오는지 마다래로 돈이 들어, 마다래로 매일, 아유, 전도사가 한 달에 몇천 원씩 받다가 그래, 아유 이거, 그래서 빨리 버렸어요. 다 넘겨주고, 아니야, 이거 이 길로 가면 안 돼. 다 버리고 하나님께 할렐루야. <laughs> 모든 기회가 오는 거예요. 자꾸 기회가 오는 거예요. 아니야, 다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브라함이 다 버렸는데 하나님이 아들까지 주시는, 백세에도 아들 주시는, 아들 달라고 기도 한 번도 안 했는데 하나님 때가 되면 주시는, 물질 달라는 기도를 안 했는데 물질 복을 주시는, 다 내려주시는. 할렐루야. 따라서 앞날을 맡깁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예. 하여튼 기도할 때 물질이 없어서 눈물이 나고 그러면 안 돼. 성령을 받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그랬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이 세상에서 항상 근심을 하고 걱정을 해도 하나님 뜻대로 이 교회 잘 돼야지. 교회에 하나님 은혜가 임해야지. 그리고 새벽기도 왔다가 또 뭐 하나 있으면 주워 가지고, 이번에 담임 목사 이야기한 대로 손흥민이가 자기 자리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벌써 안수 집사 되면 이 교회 전체, 아이고 원주 수양관 여름 산상성회 한다는데 몇 년 동안 코로나로 응? 그 못하고 비도 얼마나 지금 많이 새는지 몰라. 남자들은 한 일주일 거기 가서 좀 일하면 얼마나 좋아. 평생 선교사로 가서 사는 분들이 수만 명인데, 예? 평생 감옥에 있는 사람만도 또 수, 수십만, 수백만이, 수백만.
우리 그런 데 가는 것보다 얼마나, 병원에 가서 오 년, 십 년을 누워있는 분이 얼마나 많은데, 평생 누워있는 분이 얼마나 많은데, 아, 사고 나가지고 금방 건강한 분이, 젊은 분이 다쳐가지고 평생 예, 걷지 못하는 분이, 휠체어 손으로 미는 분이 얼마나 많은데, 아이, 건강 주실 때 아이, 일 년에 한 번씩 단기 선교는 좋다 그러지만 그거는, 그거는 사치한 해외여행이에요. 이름만 단기 뭐 가서 좀 하는 척 하지만은 결국은 그거는 아주 해외여행이에요. 예. 가서 이렇게 이 우리 수양관 같은 데 봉사해야 그게 진짜 하나님께서 요거는 기록하는, 요거는 수양관, 예. <laughs> 수양관 봉사하고 식당도 좀 봉사하고. 할렐루야. 예. 나 같으면 그래 하겠어요. 나 같으면 하나님 기뻐하신 일에. 하여튼 이 세상의 것은 따라가면 계속 데려가는 곳이 나쁜 곳으로. 여자를 좋아하고 따라가기 시작하면 그 백 퍼센트 룸살롱에 빠지게 돼 있어요. 살롱, 살롱이 좋으면 얼마나 좋아? 아주 영원한 죽음의 살롱, 멸망의 살롱. 무엇에 따라가면, 남편 따라가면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새벽기도 잘 나오면 남편이 졸졸 따라와요. 졸졸 따라와요. 쫄랑쫄랑 따라와요. 계속 따. 자식 새벽기도 잘 다녀봐요. 자식이 다 따라와. 친정도 따라오고 시집도 따라오고 시누이도 따라오고 고모도 따라오고 조카도 따라오고 시삼촌도 따라오고 또 뭐 있어요? 시고모도 따라오고 시숙도 따라오고. 시집을 안 가요. 시집 뭐 촌도 모르는 사람 많아. 시숙이라고 하면 뭐, 뭔 숙이요? 김숙이? 그게 아니고 시숙. 예. 다 따라와요. 하나님이 다 높여주세요. 싸울 곳이 없도록 복 주시는 거예요. 예. 아니, 모세는 다 버렸잖아. 세상 다 천리 애굽의 금이라는 금은 애굽 다 가는데 다른 나라가 갖는 게 아니에요. 애굽이 모든 금을 다 가져. 그거 전부 자기 건데 다 버리고, 바로라고 하는 이, 그 자리도 버리고 저 산에 가가지고 양치고 양 잡아가지고 해먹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길이 길이 복되게 하는 영적인 복을 찾아서 가야지 계속 내 살렸고 내 잘 때렸고 아이들 아버지 결혼하게 결혼 맡겨요. 아이고 애 나오 애 참 어린 애 태어나게 해주세요. 때가 되면 주셔. 예. 염려하지 마. 담임 목사 결혼하고 동생보다 삼 년 늦었거든요. 결혼도 늦은 데다가 또 얘기가 없어요. 내가 딱 절대로 병원 가지 마라. 의사에게만 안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주신다. 양쪽으로 놓으면 안 돼. 이거 안 믿는다는 거거든요. 양쪽으로 착 다니지 마. 양손 잡지 마라. 뭐든지 하나님을 믿고. 제가 부족하지만은 어쨌든 명성교회 개척하고 그 입원 아직 한 번도 안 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사역을 감당하고 뭐 많은 일을 하지만은 에디오피아 병원은 서구 사회가 아프리카에 하는 걸 서양이 아프리카가 받아주질 않아요. 아주 이 아프리카의 벽은 영원히 넘을 수 없어요. 왜? 수백 년을 젊은 남녀를 데려다가 노예로 다 안 간 마을이 없어요. 싹쓸이에요. 다 데려가다. 그리고 가다가 전부 배에다가, 그때 큰 배도 아니니까 배에다가 전부 세워가지고 가는 거예요. 몇 달을 세워가지고 가니까 전염병이 퍼지고 다 그래서 오줌똥 그대로 누고 이러다가 사분의 삼이 다 죽어요. 죽으면 바다에다가 던지고 그 나머지 또 데려가. 건강하지 않으면 가다가 다 죽는 거예요. 아프리카 못 먹는, 그러니까 그 아프리카 사람이 여기 해결된 지가 루, 저, 저 링컨이 해결했는데 요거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은 서구 사회가 안 도와서 안 되는 게 아니라 돕는, 도와도 마음을 열지 않아요. 다 뺏어버리고 다 실패해요. 다 실패. 그 세계, 전 세계의 아프리카 이 병원 선교 가운데 우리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 주실 수가 없어요.
이거는 대학과 이거는 놀라운 일. 열 명 하는 것도 어려워요. 하여튼 아프리카에 산다는 자체가 어려워요. 아예 이게 안 되게 돼요. 문화적으로 안 되게 돼 있어요. 우리가 북한에 가서 하는 것이 안 되는 것처럼 아무리 하려고 그래도 하는 게 안 되게 돼 있어요. 수억만 가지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 특별한 은혜고, 우리 교도소 앞으로 백 년 가도 못 만들어요. 세계에 이걸 하기 어려워요. 전 세계에서 죄수를 국가가 다루어도 어려운데 교회가 무슨 직접 이 간수도 교회가 다 직원을 뽑아가지고 운영하는데 이게 보통 <laughs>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이 큰, 예, 하나님 은혜로 얻었어요. 신명기에 보면 너가 공로가 있어 가는 것도 아니고 너가 잘해서 가는 것도, 너가 선해서 얻는 것도 아니고 너 관계없다. 너가 열심을 다해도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내가 교도소 세우려고 해서 에디오피아 영양 산골에서 에디오피아 생각이나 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이 교회를 제가 이만한 교회를 생각은 했어요. 새벽 기도는 전 세계에 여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 미국 전국의 새벽 기도보다 우리 교회가 더 많이 나와요. 미국 새벽 기도 없어요. 안 믿는가 본데 미국 한번 가봐서 물어봐요. 새벽 기도가 뭐냐 그러면 그 뭔 말이냐고. 우리 교회 와보라고. 매일 네 번씩, 새벽마다 네 번씩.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남자들이 쫙 앞에 이래 앉아요. 얼마나 우리 교회는 남자들 잘 나가는 저 병원을 하는데도 하루 종일 환자 받으니 얼마나 피곤해요. 여기 원장들이 많이 나옵니다. 목사 잘못 만났어요. 고생하는 거야. 세상에 하루 종일 환자 만나는데 여기서 또 양평까지 운전해가지고 가고 지방에까지 운전해가지고 갔어도 새벽 기도를 꼭 나오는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 예. 원장 되면 안 나가요. 밑에 대신 나가라 그러고. 그 새벽 기도는 대신이 없어요. 대신 기업이 아니, 본인이 직접 나와요.
아멘. 예. 천국을 누가 대신 보낼 수 있어요? 절대로 그럴 수. 하여튼 따라가면 안 돼. 우리, 우리 교인도 정치하려고 하는 분이 많이 있는데 새벽기도 잘 따는 영적인 훈련만 받으면 아이고 구청장 하세요, 서울시장 하세요. 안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장관 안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아니 좀 한 번만 도와주세요. 대통령이 직접 와서 그런, 앞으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전부 이 새벽기도에서 뽑혀가는 거예요. 딸들을 시집 서로 며느리 데려가려고 그래요. 뺏어가지고 가는 경우. 하나님이 이렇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돼요. 영적인 걸 구하면 땅의 것은 다 하나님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내가 구하지, 너가 어떻게 지혜를 구하네? 너가 구하지 아니한 거, 그 내가 땅에 있는 것도 다 주겠다 그랬어요. 땅에는 지혜도, 지혜와 그 다음에 부와 귀도 다 주겠다. 다 주겠다. 그 솔로몬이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따라서 교회를 위하여, 원주 수양관을 위하여, 제주 수양관을 위하여. 저는 그저께 제주도 갔다가 여기서 가능하면 저는 토요일 날 조금이라도 시간 내서 원주 수양관 한없이 바쁘지만 잠깐 가서 기도하고 나대로 어떤 일이 갈 때도 저 경부고속도로를 안 가고 이쪽으로 가다가 잠깐 옆으로 가면 기도하고 오기 쉽잖아. 그래서 좀 기도하고 오는 거예요. 가능하면 여기, 여기 심야 기도도 좋지만 기도원에 가 기도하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지. 예. 내가 그렇게 날뛰지 않고 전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하게 하신 것처럼 너무 바쁘게 살지 말고 일은 다른 사람 시키고 전부 주의 일 하는데, 교회 일 하는데 앞으로 전세 세상의 것 사랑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버지의 사랑이 거기에 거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주님이 함께 안 한대. 하나님 사랑해야 같이 가지. 너가 전쟁터에 가도 내가 안 따라갈 것이고 너가 여행을 가도 내가 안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너가 집을 지어도 내가 같이 안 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같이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살고 주의 뜻대로 살아야 하나님 늘 같이 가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내가 이렇게 빨라진 거는 담임 목사한테 훈련을 받아가지고, 아, 꼭 그렇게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저는 이 강단에 그전에는 내가 시간 전에 와서 기도했지만은 항상 여기 앉아서 이 강단은 이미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주셨다. 이건 내 강단이 아니다. 하나님이 종에게 주신 강단을 절대로 함부로 올라오질 않아요. 어디든지 올라오지. 하나님이 주신 거지. 아니, 내가 원해서 될 일이에요. 본인이 원해서 될 일이에요. 절대로 안 되게 돼 있어. 한 달도 못해. 한 달도 못해. 난리가 나는 거야. 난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대한민국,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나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 만세. 따라서 우리나라 만세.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 나의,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누가 인도하시니? 예수 인도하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앞에 반석에서 뭐가 나리라? 돈이 나리라? 항상 돈, 돈. 코로나인데 싹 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예. 저는 이제 한 주일 내내 담임 목사는 에디오피아 의과대학 지금 졸업식 설교하러 갔어요. 쉴라 그러면 해외 가고 이래가지고 나는 또 한 주간 동안 굉장히 바쁘게 생겼어요. 또 다음 주일은 희년대회, 군선교 희년대회가 있어서 천 명 넘는 해외 국내외 모든 지도자들 다 오세요. 여러분들이 다음 주일 저녁 예배는 차 가지고 오면 안 돼요. 그 차 가지고 오면 차, 차로 돌려보내버려요. 네. 다 시내버스로 오고 교회 올 때 내가 희생해야 돼. 이런 말 할 때는 아멘, 아멘. 그냥 아멘 한마디만 하면 시편 읽어봐요. 은혜 되는 거는 아멘, 아멘. 이것도 연습해봐야 돼. 아멘, 아멘. 네. 내 할렐루야를 목사님이 사십 년 연습해도 안 되더래요. 할렐루야. 그런 게, 아, 금방 되는데 자기는 아무리 해도 안 되더래. 내 찬송하는 걸 보고 어느 목사님이 똑같이 부르려고 비디오를 켜놓고 계속 나 따라 하는데 교인들이 그러더래요. 그거는 목사님 방법이 아니라고. <laughs> 그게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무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또 새날을 주시고 아버지께 나와 감사 찬양 영광 주님께 올립니다. 기도할 일이 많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뜻대로 살게 하시고 기도의 삶이 되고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고 복음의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사람, 기도의 가정 만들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악한 마귀 늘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해 주신 여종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젊은 가정 모두 잘 되게 하시고 해외 이제 집회 잘 다녀오도록 주의 종을 능력의 팔로 주님 동행하여 주소서. 머리털 하나 상함이 없도록 항상 같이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모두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 기도 제목마다 들어주시옵소서. 날로 날로 부흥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실로암이 되게 하시고 창립기념주일과 희년대회 여름산상성회 모두를 주님께 맡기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충만 충만케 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